안녕하세요. 대성수석입니다. 아, 이 수석은 전라북도 전주천에서 탐석이 된 거고요. 어, 원상경으로 보았습니다. 자연석이고 장이 이십오, 고가 오 센티미터, 두께가 칠 센티미터입니다. 정면에서 촬영했을 때 모습이고요. 어, 위에서 촬영하면 이와 같습니다. 어, 이 봉우리 쭉 연봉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면이, 이 면이 아주 좋고요. 깨끗하니 깨진 데 없고 수마가 다 되었습니다. 밑자리 좋고요. 아, 이런 돌은 만나기 엄청나게 어려운 돌입니다. 전시 돌이고요. 어, 수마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밑자리 좋습니다. 판매하는 거고요. 고가의 수석입니다. 밑자리 한번 보여드릴까요? 빼서 이렇게 밑자리도 좋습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. 밑자리 좋고 밑자리 보여드렸습니다. 뒤쪽도 좋습니다. 음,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. 전시회에 내볼 만한 그러한 멋진, 어, 수석입니다. 석질 좋습니다. 탐석한 거고요. 감사합니다.